안녕하세요, Judaesung입니다. 이제 준비하다가 오늘은 좀 일찍 출발하게 되겠네요. 콜을 잡았는데 한번 전화 드려보고 바로 갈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리기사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로 출발해 볼게요. 가자. 성대시장 지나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조심히 가야 돼. 그리고 오늘 제가 첫 출발은 이수에서 출발하는데 손님한테는 미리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오늘은 조금 금요일이라서 살짝 쫄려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잡고 일찍 나왔어요. 매번 여기서 금요일이라고 빨리 나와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금요일 날은 진짜 빨리 나와야 돼. 안 그러면은 9시 막 10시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그러는 빨리 나와서 한 콜에 더 탄다, 그런 개념으로 그냥 이동 중입니다. 그리고 제가 도착지로 가는 곳은 이제 율전동인데, 율전동은 의왕까지도 잡을 수 있고 율전동 내에서 좀 소화가 될 것 같아요. 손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손님, 저희 트렁크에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아, 예. 으쌰. 예. 율전동에 아파트 가시죠? 트렁크 짐 좀 조심히 좀 빼겠습니다. 지금 이제 콜 상태는 이런 느낌. 네, 뭐 딱히 뭐 많은 건 아니에요. 이제 어디 앉을 때 조금 앉아가지고 좀 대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불금이네요, 불금. 네. 그래서 저는 불금 가운데 한번 열심히 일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컴포즈로 가겠습니다.
매장을 선택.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저 때문에 불편하신 거 아니시죠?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 초저녁이라서 콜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미쉐린 타이어가 됐네. 동글동글해가지고 한 잔 시원하게 마시면서 이따 가겠습니다. 오, 유튜브 떴는데? 오금역 간데 갈까? 갈만하지 않을까? 경유가 있는데 천천에서 여기 성균관대 들렸다가 가락동 가는 걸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빨리 마시고 엄마 가겠습니다. 엄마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는데 그럼 바로 출발해 볼게요. 평소에 늘상 얘기하지만 제가 요 초저녁에 다시 이제 서울로 들어가는 이유는 뭐 별거 없어요. 그냥 들어가서 다시 남쪽으로 내려온다, 이런 마인드거든요. 기왕이면은 금요일이니까 좀 더 멀리 갔으면 좋겠어요. 이천 여주, 그다음 평택 천안 요 라인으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게 마인드인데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포드 거. 네, 알았어요. 앞에 있잖아요. 네.
이렇게 콜을 한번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지체하지 않고 바로 잡고 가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문정동도 가깝고 가락시장 쪽도 가깝기 때문에 그쪽에서 뜨는 걸 한번 노려서 가도록 할게요. 예, 뭐 나쁘지 않은데 가락몰 들어가면 좀 고생하거든요. 주차장이 복잡해서. 남촌동, 이거 갈만해요. 인천 가는 거 잡았습니다. 황산면옥으로 하면 될까요?
황산냉면.
황산냉면.
예, 면허 냉면.
네. 인천에서 송도나 아니면은 뭐 영종도 이런 데는 어느 정도 와꾸가 좀 보이거든요. 근데 다른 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지체하지 않고 빨리 가는 게 제일 먼저니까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할 때쯤 돼가지고 미리 전화 한번 드립니다. 예, 지금 냉면집 앞에 계신가요? 저 지금 냉면, 손님 보입니다. 그럼 가겠습니다. 남촌동이요. 손님 2차인가요?
아니요. 네, 이거 불렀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다 틀려.
아, 제가 빼드릴게요. 네.
빼는 게 아니라 저 앞에.
빼야 나가죠.
앞에.
안 빼면.
농담이에요. 아니, 농담이에요.
아, 예. 아, 또 진지하게 농담하셔가지고. 현재 시간이 10시 28분. 코를 살짝 봐볼게요. 요런 상태. 여기가 꽃단지가 이렇게 있고, 이거 뭐야, 서창동 가깝고 인천 남동공단, 그리고 남동역이랑 요런 데 좀 많고, 이제 연수동춘까지도 갈 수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이제 멀리 안 가도 되고. 이거 봐요, 이거 봐. 논현동에서 이제 화서동 가는 거 이렇게 떠들다가 놓치는 거예요, 이렇게. 아, 밥 먹으러 지금 여기 남촌동을 한참 뺑뺑 돌다가 이제 여기 가려고 하다가 요걸 잡았습니다. 이제 양촌 가는 건데, 양촌이면은 그냥 김포 꽃자락인데 제2순환 타고 가면은 금방 가거든요. 그 이상한 터널 이렇게 쭉 내려갔다가 그냥 슉 가는 거기 아시죠? 차가 하나도 안 막혀요. 여기는 진짜 막히는 걸 제가 근데 한 뭐 5분 안에 갈 것 같습니다.
예, 얼마나 걸리죠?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영철이네로 한번 갑시다. 월곶 대곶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장거리 콜이 가끔 떠요. 근데 터질 때 한번 시원하게 터지거든요. 강화도 초지대교 뭐 이런 고 근처 고 라인에서 시원하게 터지면은 그거 잡고 시원하게 가면 됩니다. 네, 손님, 제가 이제 음식문화거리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네, 아예 감사합니다.
유튜버인데? 유튜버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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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로.
조심시켰습니다. 예. 사인 없어요. <laughs>
야, 세차할 시간도 없어. 이게 뭐예요? 네가 세차해봐, 이 새끼야.
아니 뭐 이 카메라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저는 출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현재 시간은 11시 40분. 여기까지 온데 40분 정도 걸렸고요. 손님으로 구독자님을 엊그제 2명 만났고 그 전날 2명 만났거든요. 오늘 지나가다 3분 만났지, 이 손님들 만났지. 이게 심상치가 않다. 이게 일단은 여기 오래 있어봤자 별반 좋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탈출하는 거, 뭐 장거리 좀 이렇게 있기를 좀 기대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밥 좀 먹으면서 좀 천천히 여유 있게 잡겠습니다. 11시 40분이니까 12시 전에 잡는다, 요런 마인드.
오, 여기 대박이다. 구례 가는 길이었는데 기가 막힌 식당 제가 있어요. 김밥 제일가. 밥 한 끼 먹고 갈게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치즈돈까스 하나요?
네네네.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김밥이랑 라면을 먹으려고 하는데 어제 편의점에서 먹었거든요. 그래서 안 시켰습니다. 아, 너무 배고파. 네, 이런 느낌. 네. 요건 이렇게 띄워놓고요. 이렇게 두꺼워요, 두꺼워. 묵직한 게 특징이에요. 대박. 치즈 보이시죠? 장난 아니다. 기가 막힌다. 리얼 치즈, 리얼 치즈. 맛있다. 돈가스에다가 맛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딱 한 개 터질 때까지 한 5분만 더 존버해보겠습니다. 5분. 12시 7분이거든요. 한번 놓쳤었는데 다시 잡았습니다. 네, 너무나 기분이 좋은 게 여기는 잡았거든요. 나가서 얘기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유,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가자 가자. 일단 전화 한번 해보고 갈게요. 매탄 가는 건데 그 피플카가 많잖아요, 수원에는. 그래서 그거 타고 이제 복귀하려고. 라스트 콜입니다. 라스트 콜. 네, 손님 대리기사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네, 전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이거 꼽고 출발해볼까요? 매탄동 가서 또 탈 생각은 안 하고요. 가서 심하이 한다, 피플카 타고 집에 간다, 요 마인드로 갈게요. 그럼 딱 맞을 것 같네. 안녕하세요. 네, 트렁크에 좀 조심히 좀 실어도 될까요? 예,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네, 1시 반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좀 일을 마치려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총 운행 수입은 네, 23만 원이고요. 고정 댓글에 내려가면은 대리운전 카페 주소가 있잖아요. 3월 달부터는 제가 이제 작성하는 일지와 정보들이 있어요. 그거를 참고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안 되시면 그냥 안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좀 꾸준하게 최대한 작성을 해보려고 해요. 제가 작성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제는 뭐 26만원, 엊그제는 25만원, 그리고 오늘은 23만원, 그리고 어쩔 때는 뭐 10몇만원 벌 때도 있겠죠. 이렇게 좀 일이 진행되는 거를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투루카, 피플카에서 투루카로 이름 바뀌었는데 그거를 타고 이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을 계속 진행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뭐 적당히 요 정도 하고 집에 가서 제 개인적인 일도 보고, 오늘도 영상 이렇게 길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